자, 오른쪽 그림같이 에이디하고 요 에이디하고 보이죠?
예.
이거 봐봐. 비씨하고 평행화돼 있죠?
평행하대요.
보이죠?
예.
평행화돼. 그런데 여기에 이게 에이비씨디가 사다리꼴이래요. 그쵸? 보이죠?
네.
사다리꼴이고 요 에이에프 요 길이하고 여기 봐. 요 길이하고 같다 했잖아. 그지?
네.
그 길이가 같대. 그래서 이 에이비씨디라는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얼마래?
오십육 일에.
오십육이래. 그죠? 근데 어디를 구하래? A, B, E라는 걸 구하라는 거지. 그죠?
예.
그럼 답이 오십육이야.
네?
오십육이라고 써있잖아. 에이비씨디가 오십육이랬지, 넓이가.
네.
근데 어디 구하래? A, B, E의 길이를 구하랬죠?
네.
오십육 똑같아요.
아, 저걸 떼서 붙이는 거랑 같은 거구나.
아, 그렇네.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요.
네. 와, 신기해.
그러니까 여기 빨간색 요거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방귀 끼고 싶네.
보이지?
네. 네.
요거의 넓이를 구하려 했는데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요만큼을 떼어.
네.
이만큼을 떼다가 어디다 붙여? 여기다 딱 붙이니까, 여기 딱 붙이니까 여기로 쏙 들어오잖아.
딱 붙여.
그지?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일 번하고 이 번을 더한 넓이인데 삼각형이, 그지?
우와.
이 번이 여기로 쏙 들어가니까 일 번하고 이 번의 넓이가 요 사다리꼴이 됐잖아.
와.
우와.
그러니까 이 삼각형 넓이가 얼마니? 그러면 이 사다리꼴 넓이하고 똑같다.
똑같다.
따라해봐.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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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으니까 답이 얼마야?
똑같다.
오십육이죠. 그죠? 그러면 이걸 알아야 돼. 아니 선생님, 아 대체 이 새끼하고 이 새끼하고 왜 같아요?
그, 뭐, 면 이게
같으니까.
어, 얘기해봐. 왜 같아요?
어, 저 A, 에이에프랑 에이에프랑 네, 이에프, 에프이가 같아서.
어, 뭐라고? 어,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고 얘하고 얘는 무슨 각?
아, 동일가.
종이가 맞꼭지가.
막꼭지가.
막꼭지.
근데 이놈하고 이놈하고 뭐하래? 평행하대 했지?
평행하대요.
평행하면 이놈과 이놈은 무슨 각?
둔각.
뭔가.
아?
아웃각.
억각. 그렇지.
아, 저 때문에
잘하네. 억각으로 갔잖아. 맞죠? 그럼 봐봐. 억각으로 같으면 각이 두 개가 같으면 다른 한 각도 당연히 같겠지. 삼각이 백팔십 도니까. 맞죠?
예.
봐봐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는 무슨 합동?
S,
사스합동.
이게, 이, 이게 같잖아.
몰래 봐봐.
에스에스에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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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아니, 각이 A잖아. A, S, 그렇지.
아싸.
아싸!
B야, C.
그죠? <laughs> 에이에스에이, 아싸 합동이잖아. 맞아, 안 맞아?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됐죠?
근데 좀 더운데요.
그러니까, 알았어.
네.
아싸 합동이죠? 그러니까 합동인데 처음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게 나올 수도 있지만 뭐야? 얘가 얘하고 왜 같아?
A.
라고 물어본다고. 무슨 합동이야?
사스합동. 아싸 합동.
그치. 아싸 합동이라고. 이걸 알으라고.
난 자꾸 쌌대.
됐어요?
에이에스에이.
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란 말을 써야 된다고. 오케이?
싸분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싸버려, 쌌다. 아니, 안 말해버려.
알아들었어요?
네.
사투리.
이해했어요?
선생님 손에서 피.
어, 그러니까 알아들었어요?
네.
알아들었어?
네.
네.
돼, 안 돼? 얘하고 얘하고 왜 합동이야? 그러면 길이가 같단 말이야.
알아는 들었어요.
근데 길이 같은데 여기는 막꼭지가로 같고 얘는 평행하니까 억각으로 같으면 이거, 이걸로는 안 된단 말이야.
지랑 지랑
그지? 그러면 다른 한각도 당연히 같잖아. 삼각형 백팔십 도니까.
네.
그러니까 에이에스에이 아싸 합동이 된다. 요걸 알아야 된다고. 답이 몇, 얼마야? 답이 얼마야?
오십육.
오십육.
오십육이라고. 왜? 요 사다리꼴 넓이와 이 삼각형 넓이는 똑같다.
제곱각이랑 제곱각이랑 같아요.
됐니?
일주일 창문으로 올려줘요.